40절부터 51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천천히 봉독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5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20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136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내용은 이모저모 민수기 안에서도 쉽지 않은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만 또 하나님께서 이 부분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이라 확신하고요. 먼저 한번 살펴봐야 될 것이 뭐냐 하면 레위인의 임무 중에 정말 가장 중요한 임무가 바로 오늘 읽은 이 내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3장과 5장, 3장과 4장, 즉 3, 4장이 레위인의 임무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데요. 이 내용, 지금 오늘 읽은 이 내용이 중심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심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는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얘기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제 나눈 얘기들이 뭐냐면 레위인들이 성막에 대해서 맡는 직무에 대해서 간략하게 각 종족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 그 내용을 어제 간략하게 다뤘고요. 그리고 내일 다루는 내용은 각 종족들이 그 직임을 좀 더 세분화시켜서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하는 내용, 어제 했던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하는 내용들이 바로 내일 또 묵상해야 될 내용입니다. 그래서 직임에 대해서, 성막에 대해서 맡은 직임이 어제 있었고 내일도 또 역시 마찬가지로 더 상세하게 동일한 내용들을 더 상세하게 풀어갑니다. 그 가운데 지금 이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면요, 성막에 대한 직임들, 성막을 분해하고 다시 또 옮겨서 다시 조립하고, 이 내용들은 광야 40년 여정 동안에만 필요한 일들입니다. 그럼 결국은 어제 내용과 내일 내용은 광야 40년 동안에 이제 성막을 계속 옮겨 다녀야 되기 때문에 옮겨 다니면서 레위인들이 맡아야 될 내용을 감당해야 될 내용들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광야 40년 여정이 끝나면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성막은 정착이 될 것이고요, 더 이상 분해하고 조립하고 옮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직임, 어제와 내일 해야 될 그 직임은 이제 광야 여정 속에서 마무리가 되어지는 직임들이거든요. 그럼 그 다음에 레위인들은 어떤 역할을 맡을 것인가? 오늘 묵상하는 내용이 중심에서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땅에서 레위인들이 맡아야 될 영구한 그 직임이 무엇인가, 그걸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쩌면 이 직임이 더 중요한 것일 수 있거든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계속해서 가나안 땅에서 맡아야 될 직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 연결시켜 간다면요, 어제 오늘로 미뤘던 내용이 있습니다. 몇 살부터 인구조사를 해서 레위인들의 숫자를 계산하라고 얘기했냐면요, 1개월 이상부터 1개월 된 이상의 남자아이들을 다 레위인들을 계수하라고 했습니다. 왜 1개월 이상이었을까? 오늘과 연결되는 내용이거든요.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로 1개월 이상 된 존재들을 계수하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과 연결시켜 가는 겁니다. 한번 읽어보죠. 몇 절이냐면 40절을 봅니다. 첫 절입니다. 첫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어제는 레위인 중에서 1개월 이상 되는 남자아이를 계수하라고 명령을 내렸고요. 오늘 시작점은 뭐냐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이스라엘 자손 전체 중에서 1개월 이상 된 사내아이를 숫자를 계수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1개월 이상 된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의 사나이를 계수하라고 얘기하는가? 분명히 레위인들이 맡은 역할과 연결시키기 위한 의도가 들어가 있을 겁니다. 레위인들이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되어진 것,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1개월 이상으로 장자들만을 계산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 의미는 도대체 무엇일까? 이제 그 의미가 두 군데를 읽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41절과 44절, 45절을 읽어보는데요.
여기에 읽으면서 어떤 단어가 계속해서 반복되어지는지, 그래서 레위인들의 1개월 이상을 다 숫자를 계수하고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장자들이 1개월 이상으로 몇 명 되는지를 계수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떤 단어들이 등장하는지 보면요, 그 단어를 하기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목표가 들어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41절을 먼저 읽습니다. 어떤 단어가 계속 반복되는지 봅니다. 같이 시작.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어떤 단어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44절, 45절도 한번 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어떤 단어일까요? 대신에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대신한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대신한다는 것은 곧 그 사람들을 대신해서 결국 앞장서서 나아가는 역할을 감당한다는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더 큰 의미는 뭐도 되냐면요, 그 사람들을 대신하여 본이 되는 역할, 하나님 앞에서 직접 역할을 감당하면서요, 그리고 헌신의 삶을 감당하며 본이 되는 역할까지도 감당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레위인들을 뽑으셔서 이스라엘 장자들을 대신하여서 하나님 앞에서 섬기게 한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장자들을 뽑아 놓으셨을 때는요, 그 장자들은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대표하는 사람들 중에서 대표로 또 레위인들을 뽑으셨다는 얘기는 레위인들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이끌어가고자 하는 그런 의중까지도 이 안에 포함되었다는 것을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대신이라는 의미, 즉 우리에게도 중요한 의미가 들어가 있는데, 대신은 곧 본이 되어주고 우리의 생명을 대신하는 것이고 본이 되어주는 의미까지 포함된다는 점에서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신앙의 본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의미가 이 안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레위인들이 맡아야 될 역할이 무엇인가? 이스라엘 민족 전체의 삶의 중심이 되어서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이끌어가는 신앙의 본이 되어주는 것, 그 역할이 등장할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있는데요, 레위인들을 성막 중심으로 봉사하게 하다가 광야 여정 속에서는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하라고 하는 명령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민족 모든 지파에게서 땅을 분배받아 가지고 레위 지파에게 나누어 주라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땅 전체 가나안 땅에서요, 48개 성읍을 받아가지고 레위인들에게 주라고 합니다. 한번 본문 한번 읽어보죠. 민수기 속에서 나와 있는 것 같이 한번 보여주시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수기 35장 6절부터 8절까지 한번 읽어봅니다. 이렇게 하라고 명령합니다. 이제 레위인들이 광야 여정 속에서는 성막을 짊어지고 옮기는 중심적인 역할을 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6성읍이요 그 외에 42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든 48성읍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그럼 이 얘기는 무엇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레위인들은 성전에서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 외에는 모두 다 48개 성읍을 부여받아서요, 전국 각지에 흩어져 살아가는 겁니다. 전국 각지에 흩어놓는 이유가 무엇일까? 각 지파의 중심이 되어서요, 각 지파의 중심의 역할을 감당하며 각 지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본이 되는 역할을 감당해 주는 것이 레위인들의 사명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레위인들이 없이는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이냐면요, 이스라엘 민족이 말씀을 제대로 분별하며 따라갈 수 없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민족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장자들을 대신해서 역할을 감당한다. 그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전달해주며 전해주며 하나님께로 이끌어가는 귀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역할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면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사사기의 맨 마지막 부분을 보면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사사기의 맨 마지막 부분에 가면 17장부터 21장까지요, 두 명의 레위인을 등장시킵니다. 두 명의 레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이스라엘 민족의 삶의 모습이 그대로 반추되고 있는 중이거든요. 사사기는 완전히 무너져가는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우상숭배로 빠져들어가고 이스라엘 민족이 그리고 무너져가는, 타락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가득히 채워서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 사사기의 맨 마지막에 가봤더니 이스라엘 민족의 중심이 되어줘야 될 레위인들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자신들의 욕심과 욕망을 따라서 살아가는 그런 내용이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레위인들이 이와 같이 본이 되는 역할을 감당해주지 못한다면 이스라엘 민족의 삶이 무너져 간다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요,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따라가야 될 본문은 무엇인가? 한번 몇 절 읽어보냐면요, 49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 49절. 이와 같은 역할을 해주신 분이 누구인가? 우리를 대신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대속해 주시고 속전을 지불해 주시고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본이 되어서, 신앙의 본이 되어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누구이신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시는 분이 누구이신가? 한번 살펴봅니다. 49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같이 시작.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대속을 해주셨고 우리의 삶을요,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고 그 다음에 속전을 다 지불해 주셨습니다. 완전하게 우리의 모든 죄에 대한 속전을 지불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 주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이신가? 그리고 우리의 신앙의 본이 되신 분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 얘기는 뭐냐면요, 이스라엘 민족의 삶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대신하여 하나님을 섬기며 나아가는, 그리고 대표자가 되어서 본이 되는 길을 걸어갔던 것이 바로 레위인들이라고 얘기한다면요, 지금 우리 시대에 우리의 신앙의 본이 되시고 대속이 되시고 속전이 되어 주신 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삶의 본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 주셨고 지금도 중심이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레위인들은 인생이기 때문에요, 신앙적으로 흔들릴 수 있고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너무도 감사하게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흔들리지 않으시는 분으로, 영원하신 본으로, 그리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셔서 지금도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 그럼 지금 우리는 누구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될 것인가? 이스라엘 민족은 48개의 성읍에 거주하고 있는 레위인들을 바라보며 레위인들이 이끌어가는 길을 걸어갔다면, 지금 우리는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삶의 표대로 삼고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흔들림 없는, 우리 주님이 흔들림이 없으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이 결코 세상 속에서 좌절하시거나 무너지시는 법이 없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따라서 걸어간다면 우리의 삶은 흔들림이 없을 것이면서요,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평생을 걸어가는 삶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긴다면 우리가 얼마나 감사한 신앙의 본을 가지고 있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의 묵상의 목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이 본이 되신 것처럼 지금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 우리 주님께 귀를 기울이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가 그 마음을 따라간다면 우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성전의 역할, 더 이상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의 몸된 성전의 역할을 감당하며 나아갈 것이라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요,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